LG 트윈스 한국시리즈 전 마지막 점검. 톨허스트 김영우 박시원 완벽 피칭. 한국 시리즈를 앞두고 열린 LG 트윈스의 청백전은 단순한 연습 경기가 아니었다. 그것은 전쟁 전의 정찰, 그리고 전투를 향한 몸풀기였다. 마운드 위의 선수들은 이미 시리즈 일 차전처럼 집중했고 타자들은 실제 경기처럼 방망이를 휘둘렀다. 관중은 없었지만 공 하나, 타격 하나에 담긴 긴장감은 한국 시리즈 본 무대 못지않았다. 이천 엘지 챔피언스파크의 공기는 묘하게 무거웠다. 구단의 명예, 그리고 올해 내내 쌓아온 모든 땀의 결과가 이 청백전 속에서 가늠되고 있었다. 지금 이 감각을 잃지 말자. 그들의 표정이 그렇게 말하고 있었다. 청백전은 단지 서로를 겨루는 자리가 아니었다. 자신을 증명하는 자리였다. 앤더스 톨허스트의 존재감은 이날 경기의 중심이었다. 오 이닝 오십팔 구, 단 삼 피안타 일 실점, 그리고 사 탈 삼진. 구속은 최고 시속 백오십이 킬로미터를 찍었다. 하지만 단순히 빠른 공만으로 평가할 수는 없다. 그는 컷 패스트볼과 포크볼을 정교하게 섞으며 타자들의 타이밍을 완벽히 빼앗았다. 직구로 밀어붙이는 순간과 변화구로 속도를 죽이는 타이밍 조절이 교묘했다. 무엇보다 그가 보여준 것은 리듬감이었다. 긴 이닝을 던지면서도 표정 하나 변하지 않았다. 팔월에 엘지에 합류했을 때만 해도 대체 외국인이라는 꼬리표가 붙었지만 지금 그는 팀의 중심, 명실상부한 에이스다. 육 승 이 패, 평균 자책점 이 점 팔육. 그는 기록보다 중요한 안정감을 팀에 주었다. 한국 시리즈 일 차전 혹은 이 차전, 그는 단순히 선발이 아니라 분위기를 장악할 남자다. 엘지의 불펜진은 이미 리그 최고 수준으로 평가받는다. 하지만 이날 김영우와 박시원이 던진 공은 그 이상의 의미를 가졌다. 김영우는 시속 백오십삼 킬로미터의 강속구로 일 이닝 이 탈 삼진을 기록했다. 단 한 이닝이었지만 그 공은 이 선수가 왜 필승조인지를 말해주기에 충분했다. 그는 올 시즌 내내 예순여섯 경기나 던지며 평균 자책점 이 점 사공을 유지했다. 압박 상황에서도 흔들림이 없었다. 반면 박시원은 신예다. 그러나 그는 이틀 연속 등판이라는 극한 상황에서 일 이닝 무피안타 무실점을 만들어냈다. 최고 구속은 백오십이 킬로미터. 어린 투수에게 이틀 연투는 체력보다 정신력이 좌우한다. 그럼에도 그는 제구를 잃지 않았다. 두 선수의 대비되는 스타일, 김영우의 폭발적인 파워, 박시원의 냉정한 집중력은 엘지 불펜의 밸런스를 완성시킨다.
이 둘이 시리즈에서 언제 등장하느냐가 경기 흐름을 바꿀 가능성이 크다. 청백전의 진정한 가치는 조합 실험에 있다. 이날 엘지는 선발과 불펜, 좌완과 우완을 섞어가며 실제 시리즈 시뮬레이션을 진행했다. 임찬규가 이 이닝 무실점으로 시작했고 김진성과 송승기가 각각 실점을 허용하며 경계선을 시험했다. 유영찬, 진우영, 김혜준이 뒤를 잇는 릴레이는 흐름 관리의 교본이었다. 특히 진우영은 사피안타를 맞고도 실점을 허용하지 않았다. 이는 위기 상황 대응 훈련에 가깝다. 엘지의 전략은 명확했다. 누가 이닝을 막느냐보다 누가 흐름을 유지하느냐에 초점을 맞췄다. 실제 한국 시리즈는 단 한 번의 폭투, 단 한 개의 볼넷이 경기의 향방을 바꾼다. 이 청백전은 그 리스크를 사전에 계산하는 실험이었다. 또한 감독 염경엽은 각 투수의 투구 템포, 시선 처리, 위기 시 표정까지 세밀하게 관찰했다. 이 모든 게 결국 시리즈용 데이터로 쌓여간다. 투수들의 위용 속에서도 타자들은 결코 밀리지 않았다. 홍창기, 신민재, 구본혁은 각각 이, 삼 안타를 기록하며 살아있는 타격감을 보여줬다. 특히 신민재는 육 타수 삼 안타로 청백전의 엠브이피급 활약을 펼쳤다. 그는 단순히 안타를 치는 게 아니라 매 타석마다 타이밍을 읽고 스윙 궤도를 조정했다. 이는 단기전에서 매우 중요한 능력이다. 투수 교체가 잦은 시리즈일수록 타자의 적응 속도가 승부를 가른다. 홍창기의 이 안타도 의미가 컸다. 리드 오프로서의 출루 감각이 살아있었다. 구본혁의 타구는 중심이 단단했고 수비 시에도 민첩함이 돋보였다. 결국 청백전은 투수의 감각을 끌어올리는 자리이면서 동시에 타자의 타이밍을 되찾는 시험장이었다. 엘지의 타선은 확실히 예열 중이다. 오는 십구 일 이천에서 세 번째 청백전이 열린다. 이번엔 요니 치리노스와 손주영이 선발로 등판한다. 이 경기는 전력 테스트의 마지막 퍼즐이 될 것이다. 두 투수의 스타일은 완전히 다르다. 치리노스는 경험과 제구 중심의 안정형, 손주영은 젊은 패기와 강속구형이다. 엘지는 이번 대결을 통해 시리즈 삼, 사 차전의 옵션을 미리 점검할 가능성이 높다. 또한 불펜의 운용 방식도 중요하다. 염 감독은 평가전에서 일부러 위기 상황을 설정해 투수 교체 타이밍을 테스트한다. 이는 실제 경기에서의 위기 대처 능력을 키우기 위한 전략적 접근이다. 타선 역시 다양한 주자 움직임을 시도하며 작전 감각을 조율하고 있다. 이번 평가전은 단순한 경기 이상의 시그널이다. 엘지의 플랜 A, 플랜 B, 플랜 C가 이 안에서 완성될 것이다. 칠 에필로그, 백오십삼 킬로미터의 메시지, 우리는 준비됐다.
LG 트윈스의 청백전은 단순히 몸을 푸는 행사가 아니었다. 그것은 정신력 테스트였다. 시속 백오십이에서 백오십삼 킬로미터의 공이 마운드에서 터질 때마다 선수들의 눈빛은 더욱 날카로워졌다. 그 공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선언이었다. 우리는 준비됐다. 기다려라. 톨허스트의 묵직한 직구, 김영우의 폭발적인 스피드, 박시원의 침착함. 이 세 가지가 조화를 이룰 때 엘지는 시리즈의 주도권을 잡을 것이다. 이제 남은 건 단 하나, 실제 무대에서 그것을 증명하는 일이다. 선수들의 심장은 이미 이천을 떠나 고척 스카이돔으로 향해 있다. 그리고 팬들은 안다. 이 팀이 왜 강한지를. 그들의 눈빛은 이미 챔피언을 향해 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LG 트윈스뿐 아니라 한국 야구 전체를 움직이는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글로벌 K-스포츠 채널에서는 이처럼 생생하고 감정이 살아있는 스포츠 이야기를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한국 시리즈가 시작되면 현장의 공기와 선수들의 숨소리까지 느낄 수 있도록 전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이번 시리즈, 당신의 기대 선수는 누구입니까? 여러분의 한마디가 다음 콘텐츠의 주제가 됩니다. 글로벌 K스포츠와 함께라면 야구는 단순한 경기 그 이상이 됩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한국 시리즈에서 뵙겠습니다.